샬롬, 오늘은 10월 19일 주일입니다. 어느새 10월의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부어질 풍성한 은혜를 기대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기대한 만큼 주님의 은혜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통독할 말씀은 사도행전 16장에서 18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의 2차 선교여행을 중심으로 복음이 유럽으로 확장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먼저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바울은 마게도냐로 부르심을 받고 빌립보를 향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루디아를 만나게 되고 귀신 들린 여종이 치유되며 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는 찬송과 기도로 옥문이 열리는 기적을 경험합니다. 이후 데살로니가와 베레아, 아덴을 거쳐 고린도에 이른 바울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 동역하며 말씀 사역에 전념하죠. 또한 박해 속에서도 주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고 말씀하시며 바울을 격려하시고 복음의 문을 계속 여십니다. 이 말씀은 복음이 사람의 계획이 아닌 성령의 주권적인 인도와 하나님의 동행 속에서 전해지며 우리는 고난 중에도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담대히 나아가야 함을 보여줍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사도행전 16장 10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아멘. 바울의 2차 선교여행이 시작됩니다. 그는 바나바와 헤어진 후였기에 아마 전도팀의 리더로서 이전보다 더욱 철저하게 계획을 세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것은 성령께서 바울이 계획했던 길을 계속해서 막으시는 것이었죠. 바울 입장에서는 참으로 당황스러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환상을 통해 바울에게 새로운 길을 보여주십니다. 이는 아시아가 아닌 유럽, 마게도냐로 가라는 부르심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부르심에 조금 더 주저하거나 고민하지 않고 곧바로 자신의 모든 계획을 내려놓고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썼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아니, 어떻게 바울은 이렇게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 말씀 마지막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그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인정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잠언 16장 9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그렇게 우리는 잠언 16장 3절과 같이 모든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야 합니다. 그것이 성공의 비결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머리로는 알지만 실제 삶으로 살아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오늘 말씀 속 바울과 같이 아무리 자신이 철저히 준비했다 하여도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면 즉시 자신의 계획을 내려놓고 순종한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거룩한 주일 예배를 통해 들려주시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임으로 나의 계획이 아닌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 참된 승리의 길, 복된 길로 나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자 오늘도 주님의 뜻을 듣고자 주님 앞에 예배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계획을 다 내려놓고 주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오늘도 귀한 깨달음과 가르침을 주시며 은혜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